아침 새벽부터 조졌습니다. 청주공항 가는 길인데 천안 나오는데 너무 밀려서 제주 비행기 놓쳤습니다. 안 그래도 제주 팁런 배 다섯 타임 예약해놨는데 기상 악화로 앞뒤 다 취소되어서 우울하던 찰나에 이제 허탈한 웃음만 나옵니다. 역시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래도 정신 차리고 저녁 배는 무조건 타야 하기 때문에 다음 비행기 알아보니까 비싸고 편안한 자리 하나 딱 남아있었습니다. 이거 아니면 오늘 제주 못 갑니다. 다리 쭉 펴고 허리 뒤로 제껴서 아름다운 비양도를 보면서 제주도로 들어갑니다. 모슬포항에서 출항하는 왔어호 타러 왔습니다. 배 타러 가는 길은 언제나 설레임이 장난이 아닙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바람, 파도, 너울 삼 종 세트 난이도 극상이기 때문에 쪽박 아니면 대박입니다. 생각을 많이 해야 하는 날이기 때문에 더 즐겁습니다. 어려울 때 잡아내는 맛이 마리수 타작하는 만큼 상당하거든요. 바람 때문에 역방향 캐스팅이 많이 어려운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방향, 역방향 왔다 갔다 하기 편한 자리를 뽑아야 하는데요. 제 기준에서 제일 좋은 자리는 선미자리, 차선책으로 선장실 앞, 여기도 못 간다 싶으면 선수 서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선수에 앉아있죠. 동출하는 경우에 제발 저한테 뽑기 하라고 말씀 자제 부탁드릴게요. 뽑기 실력 쓰레기입니다. 오늘은 파도 일 미터, 너울 일 미터라서 아무도 일 번 선수에 가지 않더라고요. 사나이는 용기 아니겠습니까? 한번 죽어봅시다. 제 유튜브 채널에서 무늬를 어떻게 꼬시고 어느 타이밍에 에기를 때리는지 백 퍼센트 경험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생각해보니까 무늬가 어떻게 때리는지 말씀드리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정리해보니까 네가지 정도 있는데 두가지는 아마 대다수 아실 겁니다. 나머지 두가지까지 초보 입문자분들이 챙겨가시면 분명 조과 차이가 생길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다같이 많이 잡으면 재밌잖아요. 오늘 바람, 파도, 너울 삼 종 세트로 알고 있었는데 조류까지 사 종 세트더라고요. 여기 포인트에서는 역방향에서 캐스팅하고 두세 번 jerking하면 바로 발밑으로 빨려 들어와서 정방향으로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조류도 빠르고 배도 바람으로 잘 밀리니 바로 발밑에 에기를 던져줍니다. 바닥 찍어줄 만큼 에기 무게를 세팅하고요. 사십오 그램, 오십 그램 무게로 운영했습니다. 바닥 찍고 액션 주고 스테이 해주면서 조류에 에기를 맡깁니다. 라인은 텐션을 잡고 있기 때문에 무늬 입질은 로드를 당겨가는 경우가 대다수라서 누구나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까다로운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살짝 무게감을 느끼도록 로드를 당겨줬더니 무늬가 당겨가는 입질이 더 선명하게 들어오더라고요.
Say what you want, you got nothing on me. We won't be the same. Don't you call me up, cause we badly need this change. Yeah.
바람이 살벌합니다. 돌풍도 섞어서 불기 때문에 초리가 흔들흔들합니다. 입질 느끼기 더 어려운 날이지만 이럴 때 요긴하게 사용하는 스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날 집중을 하다 보면 다음 팁런 갈 때는 손 감각이 좀 더 예민하게 느껴지도록 진화되는 것 같습니다. 바람 너울 너무 심해서 선장님이 바로 포인트를 이동해 주십니다. 포인트를 이동하고 할만한 바람이다 싶으면 역방향으로 바로 옮깁니다. 그래도 등 뒤에는 바람을 막아주지 않기 때문에 입질 느끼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멀리 캐스팅하고 무늬를 꼬셔주는데 조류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jerking을 세게 많이 크게 하진 않습니다. 베이트 피시가 바닥 수중여 암반 지형 뒤편에서 에너지 소모를 줄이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무늬는 얘네들을 먹기 위해 바닥에 착 붙어 있겠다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운영해줍니다. 캐스팅을 하고 바닥을 찍고 액션을 주고 텐션을 잡으면 에기가 나에게 가까워지는 폴링 상태에 돌입합니다. 이때 무늬 입질이 들어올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집중합니다. 바닥에 떨어지면 초리가 펴지면서 퉁 하는 느낌이 느껴질 수 있는데요. 바닥을 찍을 만큼 에기 무게로 운영을 하면 초보 입문자 누구든 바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폴링 구간 때 바닥에 찍지도 않았는데 애매하게 에기를 툭 치고 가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물고기가 치고 갈 때도 있겠지만 무늬가 촉수로 잽을 날리는 경우도 상당합니다. 보통 입질이 들어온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럴 때 애매하다 싶으면 무조건 챔질하라는 것입니다. 무늬가 덥석 물지 않았는데 챔질하면서 에기가 도망가더라도 무늬는 끝까지 사냥감을 쫓아갑니다. 무늬가 쏙 도망가는 게 아니라 더 열받아서 에기를 쫓아옵니다. 먹으려고 하면 자꾸 도망갔다가 시들시들 폴링하면서 떨어지고, 다시 먹으려고 하면 도망갔다가 시들시들 폴링하면서 떨어지고 열 이빠이 받거든요. 강하게 입질이 들어올 수도 있고 바닥 찍고 jerking 타이밍이 되어서 jerking을 할 때쯤 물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역방향에서 종종 들어오는 무늬가 잽을 날리는 입질입니다. 애매하다 싶으면 무조건 챔질 해버립니다. 무늬가 없으면 없는 대로 흘러가는 거고, 무늬가 있는데 물지 않았다 그러면 한 번 더 꼬셔주는 거고요. 오늘 같은 날에는 돌풍이 불어서 초리가 흔들흔들 해당 입질 느끼기가 상당히 까다로운데 또 이럴 때 사용하는 스킬이 있습니다. 날씨 조건이 열악한 만큼 오만 가지의 플랜들이 다 튀어나오네요. 어떻게든 무늬를 뽑아내겠다는 집념으로 시나리오를 만들고 전략으로 대응하고 너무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Who is the center of attention? I'm not one of those.
바람 피해서 정말 많이 피신 댕겼습니다. 조류가 강해서 그런지 무늬 입질도 지난번 제주 왔을 때보다 확연히 차이도 많이 났었고요. 이십 미터권 갔다가 십오 미터권 갔다가 육 미터권 갔다가
I don't know why, 'cause I don't like people pleasing. And sometimes they don't see what defines me, but I don't need them honestly, 'cause I got you.
비양도 쪽으로 넘어오니 한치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한치가 잡힌다는 거는 에기가 바닥에서 운영되는 게 아니라 중하층 정도 운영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치가 무늬처럼 바닥까지 잘 내려가진 않거든요.
You're the only one who makes me talk and walk.
역방향에서 캐스팅을 하고 바닥 찍고 액션을 주면서 바닥 찍을 때까지 폴링 상태를 유지하면서 텐션을 잡고 반복하면서 무늬가 잽을 날리는 입질이 들어옵니다. 바로 챔질 해주고요. jerking을 해주고 이상한 느낌의 무게감을 느껴보니 무늬가 걸려 있었네요. 무늬는 촉수를 먼저 뻗어서 붙잡은 뒤 입으로 가져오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잽잽잽.
You're not one of those who judge before they know somebody. I just feel at home. Yeah, yeah. You like to take things slow, never stressing anybody. That's just how I roll. Mm-hmm, yeah. Some people might say I am afraid, but I just do things my own way. I don't know why, 'cause I don't like people pleasing. And sometimes they don't see what defines me, but I don't need them honestly, 'cause I got you.
Everybody else makes me feel small.
신창항에서 네 분 인원 교대하고 잠시 배를 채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 조건이 열악한 날에는 모르는 조사님들이지만 끈끈한 뭔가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서로 재밌는 농담들도 하고요. 삶은 달걀도 주시고 라면물도 데펴주시고 많이 감사했네요.
So tall, 'cause you're not like everybody else at all.
새벽에는 비까지 옵니다. 환장하겠네요. 이번에도 역방향에서 잽 날리는 입질이 들어옵니다. 촉수만 걸려올 때는 반응 속도가 나쁘지 않았다 정도. 기분이 좋습니다. 다만 드롭봉 사이즈가 대다수였어서 아쉬움이 큽니다. 지난주 키로오버 떼거지로 올라왔다는데 다 어디로 갔을까요? 다 잡아갔을까요? 바람이 세고 조류가 콸콸 흐를 때 이렇게 선수에서 발밑에 무늬를 걸게 되면 배 바닥에 라인이 쓸리거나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불상사가 없었어야 했는데 두 번 발생했네요. 에잇 그러고 정방향 가서 던지다가 조건이 좀 괜찮아졌다 싶으면 역방향에서 다시 던지고 했습니다. 로드를 아무리 아래로 내린다고 해도 라인이 쓸릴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네요.
And I can't help but feeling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forever? I'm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together? If I could stop the
정방향에서 쉽게 느낄 수 있는 입질인 로드를 당겨가는 입질만큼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입질 유형입니다. jerking을 했을 때 움직이는 모션은 가져가되 최대한 떠오르지 않게끔 드래그를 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잠시나마 바람이 줄어서 라인 텐션을 유지할 수 있었지만 빠른 조류 때문에 금방 발밑까지 에기가 도착합니다.
forever. I watch you as you sleep. You don't know I'm looking. With you, everything's complete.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I put your favorite song on just to wake you up. When I dance around, I can't help but feeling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발 아래에서 라인 풀고 바닥 찍어주고 액션 세 번 넣습니다. 텐션을 잡고 있는 상태에 로드가 갑자기 스무스하게 가벼워지는 느낌, 무늬가 물어버립니다. 드래그를 푼 상태이기 때문에 강하게 챔질을 해줘야 합니다. 로드를 들어 올리는 입질.
I would, 'cause I'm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forever?
지금 타이밍에 물어주지 않으면 빠른 조류 때문에 얼른 회수해서 다시 캐스팅을 하거나 정방향으로 넘어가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활성도는 좋다고 볼 수 없었지만 분명 나쁘지도 않았습니다. 입질 느끼기가 까다로운 날입니다. 바닥 삼십 센티미터 위쯤에서 거진 입질이 다 들어왔습니다.
I'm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출항하기 전에 선수 자리를 잡으면서 생각했던 것이 오늘 날씨는 이렇게 좋지 않지만 활성도는 좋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그동안 제주 조황들이 대체적으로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바람, 파도, 너울 때문에 선수 역방향에서 입질을 느끼기 힘들 때는 무늬가 걸려있는지 확인하는 방식으로 운영을 해야겠다. 역방향에서 캐스팅을 하고 액션으로 꼬셔주고 텐션이 잡히든 바람 조류 때문에 프리 폴링을 하던 활성도가 좋은 경우에 오 초 안에 입질이 들어오기 때문에 액션 후에 오 초 정도 속으로 세아리고 바닥과 별개로 바로 챔질 같은 액션을 넣으면서 무늬가 걸려있는지 확인하고 다시 폴링 모션과 함께 오 초 정도 세아리면서 무늬 습성을 이용한 확인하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려고 했습니다. 기본 시작이 오 초 정도이고 오 초 안에 입질이 잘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육 초, 칠 초, 팔 초 이런 식으로 조금씩 늘려가면서 텀을 조절해줬습니다. 일정 간격으로 폴링 시켜준 다음 확인하는 jerking을 했을 때 무늬가 들어와 있습니다. 역방향 자리에서 날씨 환경적인 변수 때문에 입질을 초리로 보기가 힘들고 손 감각으로도 느끼기 힘들 때, 하지만 활성도는 좋을 때 확인하는 입질 유형 방식으로 운영해주게 되면 꽤 재미를 볼 수 있습니다. 보통은 바다 상황이 좋은 경우 캐스팅을 하고 바닥을 찍으면서 로드를 가져가는 입질이나 로드를 들어올리는 입질을 느낄 수 있는 여건에 발밑까지 왔는데 무늬가 계속 의심하면서 주변을 서성일 수 있습니다. 발밑에서 바닥을 찍고 jerking 두세 번, 그리고 스테이를 오 초가량 주면서 반복하다 보면 이때 뒤늦게 입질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가져가거나 들어올리거나 이런 입질이 아니라 살포시 안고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럴 때 무늬가 물고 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가만히 있다가 물고 뜯고 맛보고 무늬는 빠져버리거든요. 이런 상황들을 응용해서 운영하는 확인하는 입질 파악 전략입니다. 활성도에 따라서 액션과 드랙을 조절하고 텀을 두면서 다양한 경우의 수를 갖고 패턴을 찾아나가는 과정 자체가 계속 생각하게 만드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제가 드랙을 조절하는 건 최후의 보루 같은 건데 그때그때마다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열심히 공략하고 있습니다. 모든 건 기본 운영 전략에서 출발합니다.
So I got what I deserved.
정방향으로 넘어왔습니다. 액션을 줄 때 바닥에서 많이 띄우지 않게 드랙을 꽤 풀었습니다. 바로 정직하게 로드를 가져가는 입질이 들어오네요. 에기 무게를 조금 무겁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무늬가 봤을 때 매력적인 먹잇감 모션이 나올 수 있을까? 폴링 모션의 다양한 패턴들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에기의 무게를 여러 조건으로 넣어보고 액션을 주고 베일을 열고 프리 폴링을 시켜보기도 하고 베일을 열고 프리 폴링 시킨 다음 액션을 주면서 텐션을 잡아보기도 하고 다양하게 공략해봅니다. 오늘은 액션을 주고 바닥에서 살짝 띄운 텐션 상태에서 입질이 다 들어오네요. 빠르게 연타를 노리면서 발밑으로 에기를 넣습니다. 바닥에서 에기를 살랑살랑 흔들어 주면서요. 스테이 시간도 다양하게 짧게 줬다가 길게 줘보기도 하고 로드를 끌어줬다가 풀어줬다가 하면서요.
액션 한번 주고 스테이 때 시원하게 쭉 당겨가는 입질 들어오네요.
The room, your glances tells me that I am doomed. Is there a way to cool you down? Just one mistake and I am out. It's my fault. I'll give you my heart.
같은 포인트에서 배를 흘리고 있습니다. 패턴도 비슷할 것이기 때문에 정방향에서 발밑에 내려주고 바닥에서 정말 살짝만 띄어지게끔 살랑살랑 액션을 짧게 줍니다. 그리고 시원하게 당겨가는 입질이 들어옵니다.
Waving the white flag, I surrender to you. Yes, I am waving the white flag, waving the white flag.
선장님과 사무장님이 물칸 하나하나씩 정리해 주시면서 소쿠리에 담고 심해를 해주고 계십니다. 아침 피딩을 보고 있는 건데 밤새 사투를 벌여서 그런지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몽롱합니다.
Waving the white flag. I'm waving the white flag, yeah.
그래도 영롱한 무늬들을 보니 몽롱한 마음도 개운하게 싹 씻겨 나가네요. 겨우 얻은 소중한 출조인 만큼 바다에 나오는 것 자체가 즐겁습니다. 어떻게 하면 무늬를 잘 공략할 수 있을까 생각하는 재미도 상당하고요. 배에 탑승해 있는 시간뿐만 아니라 천안에서 에기를 정리하고 짐을 꾸리고 출발하는 그때부터 열심히 흔든 다음 무사히 집까지 도착하는 모든 여정이 너무 즐겁고 재미있습니다. 잠깐이나마 바쁜 일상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게 큰 기쁨이네요. 보시는 시청자님들도 모두 다 같이 손맛 많이 보시고 모든 여정에 기쁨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